안녕하세요. 저보다 두 살 많은 남자친구와는 대학 졸업을 앞두고 있던 시점에 연애를 시작했어요. 오래 만난 만큼 별것도 아닌 걸로 싸우고 그랬던 적은 있었지만 팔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연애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긴 시간이 다 헛된 시간 낭비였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서 요즘 마음고생이 심하네요. 이렇게 마음고생했던 건 취직 준비하면서 고생하던 때 이후로는 처음인 것 같아요. 취준생들이 시작부터 작은 회사를 목표로 하지는 않잖아요. 저 또한 그랬고 남자친구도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말처럼 쉬웠다면 온 세상이 다 대기업 다니는 사람들 투성이었을 거예요. 노력한 만큼 결과도 안 나오고 취업 문턱이 높아진다는 말은 해가 바뀔 때마다 연신 뉴스에서 떠들어대고. 그래서 결국 저는 다른 길을 택하게 되었습니다. 경력 있는 신입도 강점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에 회사를 다니면서 이직 준비를 해보자는 생각으로 직장을 먼저 구하게 되었지요. 그래서 대기업 취직 준비 일 년 반을 하다가 지금 다니는 회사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는 이런 저희 결정이 불만이 많아 보였습니다. 같이 열심히 준비해서 대기업 들어가기로 하지 않았느냐고 하면서 회사 생활하면서 이직 준비가 말처럼 쉬운 줄 아냐고 뭐라 하더라고요. 틀린 말은 아니었지요. 지금도 저는 같은 직장에서 일하고 있고 이직 준비는 이미 그만둔 지 오래니까요. 그때는 언제까지 부모님 등골 빨아먹으면서 지낼 수는 없던 상황이기도 했기에 어쩔 수 없는 결정이었습니다. 그래도 그 결정에 대해서 한 번도 후회를 해본 적은 없어요. 같이 일하는 사람들도 죽이 잘 맞는 편이고 경력이 길어지니 회사에서도 대우가 좋아지기 시작했거든요. 대기업과 비교하면 여전히 떨어지는 연봉이지만 그래도 한 달 월급 삼백오십 정도를 받으면 만족스럽게 다니고 있습니다. 남자친구는 대기업 들어가는 걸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어요. 제가 회사 들어가고 경력 사 년 차가 되던 해에 드디어 남자친구는 그렇게 갈망하던 대기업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는 현재 이 년 차인데 그래도 역시 대기업이라고 월급을 벌써 저보다 높게 받고 있네요. 오래 만나기도 했고 남자친구도 그렇게 노래를 하던 대기업 사원이 되었으니 그 이후부터는 결혼 생각을 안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었어요. 남자친구 회사는 지방에 거점을 두고 있는 회사거든요. 지역만 말해도 아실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아 여기까지만 말을 하겠습니다. 아무튼 덕분에 남자친구가 취직한 이후부터는 주말에만 만나는 주말 커플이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남자친구가 취직 준비하는 사 년 동안 나름 저한테 안 얻어먹으려고 노력하긴 했지만 데이트 비용 같은 거에서 저한테 조금 신세졌던 부분이 있어요. 그렇다 보니 그때 신세진 거 갚겠다고 주로 남자친구가 먼저 서울로 올라와서 데이트를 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한 반년쯤 지나고부터는 회사 일 때문에 어쩐다 저쩐다 하면서 몇 번씩 저보고 내려와 달라 부탁을 하더라고요.
그때부터는 번갈아가며 한 주는 제가 내려가고 한 주는 남자친구가 올라오는 식으로 해서 데이트를 했고요. 아무튼 이런 식의 만남을 유지하던 가운데 남자친구가 은연중에 결혼 이야기를 불쑥 꺼내왔습니다. 이제 자기도 안정적인 직장이 생겼으니 부모님께 자리 잡고 가정을 꾸려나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면서요. 취직 후부터는 주말 연애이긴 했지만 이 년 가까이 만남을 유지해왔고 저나 남자친구나 서로 나이도 있다 보니 당연히 결혼을 하겠다 생각했던 것 같아요. 저도 이따금씩 부모님이 결혼은 언제쯤 할 거냐 물어보곤 하셨는데 저보다 나이가 두 살 위인 남자친구는 집에서 오죽하겠나 싶더군요. 하지만 그 말에 바로 대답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래 만난 만큼 결혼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나왔지만 말인즉슨 그건 제가 여태껏 쌓아온 제 경력을 다 포기하고 남자친구 회사가 있는 지역으로 옮겨야 한다는 말이나 다름없었기 때문이지요. 주말 연인을 했으니 주말 부부도 가능하다 하겠지만 남자친구가 자리 잡고 가정을 꾸리고 싶다는 말은 자기가 살고 있는 그 지역에서 살림을 차리고 싶다는 뜻이나 마찬가지였어요. 부모님 등골을 빨아먹으며 겨우 들어간 대기업인데 저랑 결혼하겠다고 그걸 포기하고 다시 서울로 돌아오겠다고 하는 소리는 아닐 게 분명하잖아요. 하지만 저도 회사에서 자리 잡은 지 오래고 지금은 대우도 좋게 받고 있는 데다가 솔직히 제가 하는 일도 저에게 너무 잘 맞고 좋았어요. 결혼 때문에 당장 여태껏 해온 경력을 없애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거절해야겠다는 입장 또한 아니었기에 좀 더 고민해볼 문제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남자친구한테도 시간을 좀 더 달라고 했어요. 이런저런 고민을 한다고 해결되는 건 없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가깝게 지내던 회사 선배에게 이 이야기를 털어놓고 도움을 요청했어요. 그래도 고민을 털어놓으니 갑갑한 마음이 한결 편해지더라고요. 이런저런 이야기를 듣다가 회사 선배가 남자친구 회사가 있는 지역에 우리 회사랑 비슷한 업무를 하면서 밀접한 관계에 있는 회사를 알고 있는데 그쪽에서 사람을 구하는 걸로 알고 있다고 말해주더라고요. 그 회사에 가서 일하는 걸로라도 경력을 지키고 싶다면 그 자리에 한번 저를 추천을 해보겠다 하셨습니다. 회사가 지금 제가 있는 회사보다도 소규모다 보니 월급은 당연히 적어지겠지만 사장님이 진짜 좋은 분이시고 가족 같은 분위기의 회사라고 일하는 것도 비슷하니 저라면 금방 적응할 수 있을 거라 하더라고요. 쇳불도 단김에 빼랬다고 곧장 선배에게 부탁해서 그날 화상으로 면접 비슷한 걸 진행했습니다. 사장님은 선배님 말처럼 좋은 분처럼 보였고 제 경력에 선배의 추천이면 저를 안 쓸 이유가 있겠냐며 긍정적으로 이야기가 진행되었어요. 결국 저는 그 회사에 취직을 하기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당장 계약서를 쓰거나 한 건 아니고 회사도 그만둔 상태는 아니었어요. 대충 구두상으로만 이야기가 끝난 상황이었지요.
제가 앞으로 결혼 준비하는 게 하루 이틀 만에 끝날 것도 아니고 사람 일이라는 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이다 보니 결혼식까지 다 올리고 제가 그 지역에 이사를 진짜로 가게 되면 그때부터 출근해도 되겠냐 요청을 했지요. 다행히도 그 회사에 생기는 결혼도 당장 나가는 게 아니었기에 그 회사 측에서도 오히려 저희 제안을 환영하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렇게 저는 남자친구와 결혼 준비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연애만 햇수로 팔 년을 만났는데 저희가 다툰 적이 없다면 거짓말이겠지요. 자주 티격태격했고 솔직히 그 긴 시간 동안 이꼴저꼴 다 봤다고 생각했는데 여지껏 한 번도 보지 못한 남자친구의 이기적인 모습에 결혼을 하는 게 맞는 건가 하는 의구심이 들기 시작했어요. 학자금 대출을 다 갚은 이후로 저는 딱히 돈 들어갈 일도 없고 해서 저금이 많이 모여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낮은 연봉으로 시작을 했기에 전부 다 긁어 모으면 일억 정도 되는 돈을 가지고 있었어요. 남자친구의 경우에는 취직한 기간이 짧지만 신입 때 받던 연봉이 당시 제가 받던 연봉과 맞먹을 정도에다가 기숙사 생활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저만큼은 아니겠지만 적어도 육천에서 팔천 사이로 돈을 모았을 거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결혼을 위해 모아놓았다는 돈이 꼴랑 천오백밖에 되지 않더라고요. 기숙사 생활을 하는데 돈 쓸 일이 뭐가 있어서 모아놓은 게 하나도 없느냐고 물으니 남자친구가 취직하고 한동안은 버는 족족이 부모님한테 보내드렸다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취직 준비하면서 부모님 노후 자금을 갉아먹은 게 있다 보니 그거 갚는다는 느낌으로 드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저랑 본격적으로 결혼을 생각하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돈 들이는 걸 멈추고 모으기 시작해서 지금 천오백이나 있다고 하는 거였어요. 저도 학자금 대출은 제가 번 돈으로 갚았으니 따지고 본다면 남자친구도 저랑 비슷한 경우라고 받아들이기로 했어요. 그 말이 이젠 더 이상 남자친구 부모님한테 빚을 지거나 한 건 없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소리로 들렸으니까요. 거기에 지역이 지역이다 보니 집값도 저렴한 편이고 남자친구 벌이도 좋고 거기에 저도 일자리가 생긴 거나 마찬가지니 맞벌이를 하면 금방 자리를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을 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남자친구가 말을 바꾸더라고요. 집에서 남들 보는 눈이 있는데 기본적인 예단은 받았으면 좋겠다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보는 눈이 뭐 그쪽에만 있는 줄 아냐고 그렇게라도 꼭 해야만 한다면 기본적인 건 해주겠다. 하지만 우리 집도 보는 눈이 있으니 예물도 받고 폐백도 해서 절값도 받아야겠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겠다고는 하는 거지만 하기 싫다고 거절하는 말이나 마찬가지였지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저보고 왜 이렇게 돈을 밝히냐고 하더라고요.
커리어식은 싫다고 해놓고선 저보고 왜 말을 바꾸냐 되려 적반하장으로 나오대요. 진짜 돈 밝히는 게 누군지도 모르고 니네 엄마가 그런 거 아니냐 말해줄라다 말이 너무 심한 것 같아서 참았습니다. 대신 안 하기로 한 예단 이야기를 먼저 꺼낸 게 누구냐고 말을 바꾼 게 누가 먼저겠느냐 되물으니 남자친구는 대번에 예단은 저를 위해서 해와야 하는 거라고 하더군요. 그거 돈 얼마 아끼겠다고 시어머니 뜻을 거슬러서 결혼 전부터 미운 탈 박히면 저만 피곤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가 모아놓은 돈보다 내가 팔천 가까이 더 해가는 거 벌써 까먹은 거냐고. 취직하고 나서 여태 어머님한테 돈 들이지 않았느냐. 그걸로 퉁치면 되겠다고 했습니다. 아니면 그냥 나도 천오백만 가져오고 나머지는 우리 부모님한테 드릴라니까 둘이 합쳐 삼천 가지고 지지고 볶고 어디 한번 잘 살아보자고 했지요. 현실을 직시하라고 지금 반반 결혼도 아니고 제가 여태 다니던 회사까지 그만두고 많은 걸 희생하고 오는 건데도 불구하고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꺼낸 말이었어요. 그런데 남자친구는 제가 돈 이야기를 꺼냈다고 치사하게 나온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한다는 소리가 회사 그만두고 오는 게 오히려 저한테 더 유리해서 그렇게 정한 거 아니냐고 하는 겁니다. 아직 취직이 확정된 것도 아니고 구두상으로 이야기만 오간 것이기 때문에 남자친구한테는 딱히 제가 취직 자리를 구해놨고 맞벌이를 할 거라는 이야기는 하지 않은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다 괜히 그 일자리 이야기가 잘 풀리지 않을 경우에는 제가 공수표를 날리게 되는 거나 마찬가지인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남자친구는 그걸 두고선 어차피 이제 자기가 외벌이로 혼자 돈을 벌어올 건데 너는 집에서 편하게 있으면 되는 거 아니냐고. 앞으로 자기가 벌어올 돈이 제가 지금 가져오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우리 엄마한테 아들 데려가는 대신 큰 선물 해드리자는 건데 그게 싫은 거냐 하는 거예요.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자세히는 아니지만 나도 여기 데려와서 직장을 구할 거고 맞벌이를 할 생각이다. 그 정도만 설명하면 내가 예단 같은 거 해올 필요 없다는 게 충분히 이해되지 않느냐 받아쳤지요. 그러니 남자친구가 한다는 말이 제가 일자리를 구한다고 한들 자기 회사에 들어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기껏해야 이 동네에 있는 중소기업 중 한 군데 들어갈 텐데 이 주변의 중소기업들 다 자기 회사에서 나오는 부스러기 일감 받아먹는 하청업체들 아니겠냐더라고요. 그런 데서 일할 생각 하지 말라고 하면서 자기 얼굴 들고 다니기 부끄럽다는 겁니다. 어디 가서 아내가 회사 하청업체 다닌다고 말하고 다니게 만들 셈이냐면서요. 그냥 살림만 하고 편하게 살게 해줄 테니 예단 해와서 그냥 우리 엄마한테 점수도 좀 따고 하라는 거예요. 제가 경력을 포기하지 못하는 게 제 욕심일 수도 있겠지만 일을 하고 안 하고 그 결정은 제 자신이 내리는 거지 누가 정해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남자친구의 대답을 들으니 뒤통수를 세게 한 대 맞은 것처럼 정신이 다 멍해지더라고요. 제가 몇 년 동안 만난 그 사람이 맞나 싶었습니다. 더 이야기해봐야 싸움만 커질 것 같고 해서 생각해볼 문제니까 나중에 이야기하자 말하고 그날은 곧바로 서울로 올라왔어요. 주변 친한 지인들한테 곧 결혼한다, 이직한다 다 이야기하고 다녔는데 뭐하러 성급하게 이야기하고 다녔는지 제가 다 후회가 되는 상황이네요. 오래 만난 만큼 이 사람의 많은 걸 알고 있고 결혼까지 결심했던 건데 이런 모습은 정말 처음이라서 생각이 많아지네요. 원래 결혼 준비하면서 이런저런 거 조율하면서 많이 싸우고 그런다잖아요. 결혼하고 나면 잘 사는데 그땐 왜들 그렇게 싸웠나 하는 조언을 듣기는 했는데 속 와닿지는 않네요. 참 고민이 많아지는 하루입니다. 일주일 만인가요? 어차피 이렇게 될 거였는데 괜히 고민하면서 정신적으로 에너지 소모를 하고 시간 낭비했는지 모르겠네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자랑할 만한 이야기는 아니지만 파혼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그렇게 헤어지고 나서 따로 연락도 주고받지 않았어요. 오래 만났다 보니 매일같이 연락하고 무슨 일 있었는지 보고하고 그런 사이는 아니었는데 일주일 내내 연락을 아예 안 한 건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그런데 어제 남자친구가 서울까지 올라와서 제 앞에 이게 지 어머니가 받고 싶어하는 예단 목록이라고 하면서 꺼내 들이밀더군요. 일주일이면 충분히 생각했을 거 아니냐면서 시키는 대로 하라길래 저도 아무 말 안 할 수 없었어요. 분명히 나는 안 하겠다는 입장을 밝히지 않았느냐 했더니 앵무새도 아니고 똑같은 레파토리로 대답을 하는 겁니다. 이걸 다 해가야만이 나중에 고부간의 갈등도 없고 원만한 결혼 생활을 할 수 있을 거 아니냐고요. 해오란 거 안 해와서 괜히 밉보이지 말고 고집도 그만 부리라는 겁니다. 그러면 해오란 대로 다 해올 테니 나도 예물도 받고 폐백도 해서 드린 만큼 받아야겠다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너는 아직 며느리가 될 준비가 안 된 것 같다고 하면서 저보고 결혼 전부터 벌써부터 일을 만들려고 하느냐고 성질을 내더라고요. 이건 진짜 아닌 것 같다고 오빠가 여태 번 돈도 다 어머님 드리지 않았느냐고 그런데 또 뭘 더 드리려고 하는 거냐 하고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냐고 했어요. 그러니 남자친구가 한다는 말이 결혼은 일륜지대사라는 말도 못 들어봤냐고 여태 연애하던 때처럼 생각하면 그건 큰 오산이라고 하는 거예요. 식도 서울에서 올릴 테니 아마 결혼 준비도 회사 일로 바쁜 자기를 빼고 저랑 지네 엄마랑 같이 둘이서 준비를 해야 할 테니 미리미리 해달라는 거에서 점수도 따고 친하게 지내라 하는 겁니다. 자기가 외아들이다 보니 어머니가 딸 있는 집을 부러워했는데 조금만 애교 부리고 그러면 분명 저한테 잘 대해주실 거라고요.
결혼 준비도 아예 지 어머니 원하는 대로 맞추라는 말을 저렇게 하더군요. 제 계획은 또 개무시하고 떠들어대더라고요. 다 너가 원하는 입맛대로 맞춰줘야 되냐고 저도 강하게 나갔습니다. 그러니 남자친구는 대번에 앞으로 내가 외벌이에서 너 먹여 살릴 텐데 그러면 싫어도 여자 쪽에서 남자한테 맞추는 게 당연하다고 하는 겁니다. 고작 돈 천만 원 쓰기 싫어서 너 이 결혼 안 할 거냐고 하면서 웃으면서 말하더라고요. 그제서야 알겠더라고요. 남자친구는 자기 대기업 명함 하나만 믿고 제가 희생한 건 안중에도 없던 거였어요. 여태까지 경력 포기하고 지역까지 옮겨가며 같이 미래를 꾸려나가기로 결심한 제 마음을 남자친구는 제가 회사까지 때려치고 대기업 다니는 지한테 취집을 하겠다 생각하는 거나 마찬가지였지요. 말인즉슨 제가 마치 남자친구랑 결혼을 하고 싶어 환장을 한 거라고 믿고 있는 겁니다. 길게 말할 것도 없다고 그냥 요 일주일간 나도 많이 생각해봤는데 오빠가 생각하는 결혼하고 내가 생각하는 결혼이 완전히 다른 것 같으니 그냥 결혼은 없던 일로 하자고 했어요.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어이없는 표정을 짓더니 무슨 농담을 그렇게 하냐고 하대요. 그래서 농담 아니라고 내가 뭐 이 결혼만 바라보고 사는 사람인 줄 아냐고 그냥 이 결혼 엎어버리자고 하는 말이라고 했어요. 나는 내가 여태 쌓은 경력 포기하면서까지 이 결혼을 진지하게 생각했는데 오빠는 그게 아니었던 것 같다고 말했어요. 서로 바라보는 미래가 다른데 이 결혼을 기어이 해서 좋을 게 뭐가 있겠냐고 서로 더 안 좋은 꼴 보기 전에 그냥 끝내는 게 수가 아니겠냐고 말했습니다. 남자친구는 제가 허세를 부리고 있다고 생각한 건지 분위기 파악도 못하고 헛소리는 그만하고 벌써부터 내 말을 그렇게 안 들으면 어떡하냐고 고집 좀 부리지 말라더군요. 그래서 이제 파혼한 거나 마찬가지인데 더 이야기해서 뭐 하겠냐고 할 말 없다고 잘 지내라 말하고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그때까지도 제가 세게 나간다고 연기를 한다 생각했는지 제 뒤통수에다 대고 장난치지 말라고 그러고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진짜로 집으로 돌아가 버리고 걸어오는 전화에도 받지 않고 아무런 대답도 안 하고 있으니 남자친구가 그제서야 사태 파악을 했나 보더라고요. 전화가 수십 통씩 걸려오길래 그냥 전화기 꺼버리고 자버렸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니 전화기 꺼져 있는 동안 문자는 또 몇 개나 보내놓은 건지 지그시 무시해주고 아침 운동 좀 다녀오려고 밖에 나가니 깜짝 놀라 깨물어칠 뻔했네요. 제가 연락을 안 받으니 남자친구가 저희 집 앞에서 밤새도록 저를 기다리고 서 있었던 거예요. 저를 보자마자 후다닥 다가와서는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더라고요. 파혼하자는 말에 이렇게 밤새 기다리고 사과까지 할 거면 진작에 그러지 말라 할 때 멈추지 그랬냐 따졌더니 남자친구가 하는 말이 자기 어머니가 그렇게 시켰다고 하는 겁니다. 지난주에 저랑 예단 문제로 다투던 그날 남자친구 어머니가 남자친구한테 벌써부터 제가 하자는 대로 다 들어주면 평생 마누라한테 잡혀 살게 될 거라고 하셨답니다. 그러니 초장부터 기선제압을 해야 한다 했다고요. 자기도 이렇게까지 할 생각 없었다고.
하지만 미안하다고 사과해오는 말이 전혀 귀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게 설령 진짜 남자친구 어머니가 기선제압을 이야기하며 그렇게 하라 시켰다고 여태껏 모든 행동이 진심이 아니었다 해도 결국 실천에 옮긴 건 남자친구 본인이잖아요. 그게 맞다 생각하고 그대로 행동한 건 이미 남자친구도 마음속에는 이게 맞다고 생각하고 있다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 아니겠어요? 연애하는 내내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뭐 하겠어요. 지금 보여주는 모습은 자기가 돈 좀 번다고 집에서 시모가 시키는 대로 지가 원하는 대로 말 잘 듣는 식모를 구하겠다 하는 모습으로밖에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정신 차리라고 했습니다. 막말로 대한민국 땅에 대기업 다니는 남자가 너 하나밖에 없는 줄 아냐고 착각하지 말라고 했어요. 월급 나보다 잘 받는 거 인정하지만 그래봐야 지금 제가 받고 있는 월급이랑 비교하면 얼마 차이도 나지 않는 거 모르냐고. 내가 뭐가 아쉬워서 시모 물주 노릇하고 남편 밥 챙겨주는 식모 노릇하려고 경력까지 포기해가면서 너랑 살겠냐고 따졌네요. 그렇게 남자친구는 결국 제 마음을 돌리지 못하고 집에 돌아가 버렸고 저는 이렇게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남자친구가 무슨 수를 쓴다고 해도 제 마음을 돌릴 수는 없을 거예요. 어머니랑 연을 끊고 회사까지 그만두고 제가 가는 게 아니라 지가 온다고 해도 말입니다. 이번에 보여준 모습은 아마 빙산의 일각이라고 생각해요. 결혼 후에는 얼마나 더 심해질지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어차피 파혼을 하지 않으면 이혼을 했을 거예요. 살살 달래서 결혼한 뒤에 다시 본 모습을 보이기 시작하겠지요. 회사에서도 제가 그만두지 않는다는 말에 사실 저 없으면 그 자리를 어떻게 채우나 고민했다며 반겨주더라고요. 제가 결혼을 했다면 취직하기로 했던 회사 사장님께서도 아쉽지만 어쩔 수 없다며 그때 구두로만 그럴 게 아니라 계약서를 쓸 걸 그랬다며 농담처럼 잘 넘어가 주셨습니다. 여태껏 남자친구를 만나온 시간이 아깝긴 하지만 그 시간 아깝다고 제 인생을 스스로 수렁에 빠뜨릴 필요는 없겠지요. 이번에 사실 크게 되어서 결혼은커녕 한동안은 연애 생각도 나지는 않을 거지만 똥차가 가면 벤츠가 온다잖아요. 인연이라는 게 진짜 있다면 제가 조급해하지 않아도 만나게 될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그때까지 제 가치를 높이기 위해 더 열심히 살아야겠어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